각 나라마다 좀 우리나라는 이런 라이프스타일이 유행이다 이런 거 있어요?
터키에서 şükür이라는 말이 있는데 아, 모든 갖고 있는 것들에 감사한다는 말이에요.
어.
그래서 누가 어떤 사람이 나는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모든 사람들이 너 지금 뭐 건강하고 있잖아. şükür 해야 돼. 이런 말 네, 나와요.
현재를 즐기는 라이프가 뭐 한국에서는 욜로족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욜로, 욜로, 욜로.
혹 그리고 또 그거 아세요? 스웨덴에서 따온 말 중에 라곰족이라고.
라곰.
네.
그 이 개념 진짜 스웨덴식이에요. 그 아, lagom은 많지 않고 그 조금도 아니에요. 그냥 중간이에요.
아,
그래서 제 생각엔 좀 한국 진짜 lagom 아니에요.
적지도 않은.
사람들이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부해요.
그런 거죠. 그 직장 생활할 때 중간만 하라고 너무 튀지도 말고 너무 처지지도 말고 그런 건가? 적당히 하라는 그런 건가?
네네, 맞아요. 음.
폴란드는 약간 라곰이랑 좀 비슷하긴 하겠지만 웰니스랑 cocoon족이 있어요.
아니, 코쿤족하고 웰니스족이 뭐예요?
그 저는 두 개 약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냐고.
그거 뭐냐면은 그대로 봐. 아, 이제 한국 사람 다 됐어요. 빨리 빨리.
아니, 지나니까 말이 계속 늘어나. 너무 길어요, 계속 말이.
웰, 일단은 웰니스는 웰빙이랑 라이프스타일이랑 그 행복이랑 그리고 약간 피트니스랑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 섞여가지고 웰니스거든요.
웰빙이랑 다 섞였구나. 어.
그다음에 cocoon족은 아 약간 자기만의 건강을 찾아서 약간 외부 세상을 피해하고 자기 자신의 안전한 약간 집순이 그런 거.
아.
지구 라이프스타일, 그래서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세계 각국의 지구 크리에이터들이 찍어온 지구짤의 썸네일부터 볼까요?
예.
Yes, 썸네일.
자.
빰빰빰빰.
오, 아, 준이 형이 저기 있네.
아, 어쩌지 왜? 어디 왜 안 했네.
아,
여기 계시네. 네.
충격 고백! 사실 나는
땡땡이었다. 어?
여자였다. <laughs> 여자였다.
애기가 있는데.
자, 우리 지금 부재 중이죠. 우리 쭈니 형 너무 보고 싶으니까요. 쭈니 형의 충격 고백 사실 나는 땡땡이었다. 먼저 영상 한번 볼까요? 네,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네요? <laughs> 멀리 계신 줄 알았는데?
내가 지금 사실은 찾고 있는 게 여기 있을지.
어, 여기 그 로베가 갔던 데 아니에요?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
너희들 나 하는 거 잘 봐야 돼. 뭔지 알지? 나는 두 달 안에 구독자 구십만, 이제는 백팔십만 넘었어. 자, 일단 여기 동묘 매니아층들만 지금 많이 오는 데인데 한 사람의 쓰레기는 다른 사람한테 보물이 될 수 있는 그런 추억의 장소이기 때문에 우와!
<laughs>
우와, 우와, 데드풀이다.
우와, 뭐야, 여기.
아닌가?
저런 게 있어요, 동묘에?
어, 피규어.
그런데 준형이 여기 왜?
그 당시에는 뭐 한 오십 전? 한 오백 원이었을 거예요. 근데 요거는 칠십 년대 후반 코난 더 바바리안 영화 나온 다음에 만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오, 지식 진짜 많아.
사장님하고 손님이 바뀐 것 같아.
조금 뭐 낮게, 그래서 가격이 삼십오 전이에요. 어, 그리고 나는 지금 뭘 찾냐면, 이, 나는 어렸을 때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만화는 우리나라 만화는 별로 없었어요. 우리나라 만화는 있으면은 그, 그 당시에 이제 로봇 태권브이가 최고였었죠. 근데 로봇 태권브이 전에는 다 대부분 일본 애니메이션. 네. 뭐 라이딩, 게타 로보, 다이아포롱, 네. 키카이다, 로보콘, 뭐 고렌자 요런 식으로. 요새는 보면은 뭐 많이 변화됐지만 그거 전에는 이제 또 미국에서 자라오면서 저는 지아이 조라고 아시죠? 지아이 조. 지아이 조 피규어를 많이 갖고 놀았었고 그거를 좀 어, 모았었는데 혹시 지아이 조는 여기 없나요?
옛날에 그 장난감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아,
내 초등학교 때도 이천오백 원.
지아이조는 지아이조는 저희가 이제 아는 사람만 또 아는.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어, 매, 매니아 될 만한 그런, 그럼 여기는 없겠군요.
없네요.
없어요. 만날 수 없어요.
아,
지아이조 만날 수 없어요.
우와! 야, 난 솔직히 해서 이거를 갖고 가고 싶은데? 이거가 있으면 내 애기가 하루 종일 여기 타고 놀 것 같아.
근데 아빠가 되니까 다 애기 것만 보네.
와, 되게 많네.
야, 여기 딱 옛날에 문방구라고 그랬잖아, 문방구.
아이들 데려가면 아주 환장하겠네요.
여기가, 아, 여기는 가야겠다.
가셔야겠다.
여기 문구백화점 그런 데인가 보다, 그지?
이제는 이런 데 들어오니까 이런 게 보여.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게 시대가 바뀌었나 봐. 이제 내가 애기 있으면 나 이거 하나 사야 될 것 같아. 이거 되게 이쁜 것 같아.
이곳이 창신동 문구거리예요.
아, 나 가볼래.
창신동, 오케이.
와, 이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오케이. 야, 요거 하나, 하나 건졌네.
엄청 많이 담으셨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센데?
나 가지고 있어요, 이거.
이거
태권브이.
이거 비싼 거 엄청
사야 될 것 같은데?
네.
비싸잖아요.
내 카드 갖고 왔어. 음!
야, 여기 무조건 가야겠다.
오, 여기 되게 재밌게 생겼다.
와! 옛날엔 이런 포스터들도 많았었지. 오! 내가 옛날에 우리나라 왔을 때 극장에서 로봇, 로봇 태권브이를 봤어.
로봇 태권브이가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만화 영화예요. 대한민국을 지켜줬던.
와우.
아.
와, 짱인데?
이순신 장군님.
우와.
나 이거 만져도 돼요?
비싸지 않아?
괜찮아요? 만, 만약 고장나면 내가 어, 못 주겠다. 내가 여기 서 있을게 이러고. 아, 이건 그리고 그게 다 움직이네. 이건 다리 같은 거.
어, 갖고 싶어.
어, 어, 이거 너무 멋있지 않아?
멋있어요. 이게 어. 참 웃긴 게 이 컬렉터들한테는 이게 한정판이니까는 이거 꼭 가져야 돼. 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오, 멋있어. 뭔가 위험 있어.
야, 여기 있는 로봇은 내가 다 거의 이름 낼 수 있어. 이건 건담. 이건 게타로보 원. 요거 하나 빈티지 있네. 와, 어, 뭐 내 지금 다르게 지금 시간을 끌려고 하고 있었었지만 그거 얼마예요? 얼마 해주실 거예요?
지금 미개봉 하나 있는데요.
어?
미개봉.
아직 박스 안에 있는 게 있어요?
네, 하나 있는데요.
어, 박스에 있는 거?
예.
얼마?
아, 얼만데요? 얼만데요?
곧바로 구매했어. 잠깐만, 내 카드. 이건 내 카드. 이야. 이야. 이걸 또 사갖고 가면은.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계속 사람들 추억 이렇게 계속 만들어주세요. 이 추억들, 이 추억 보관한다는 거는 사람들한테 그게 뭐 음식이 될 수도 있고 음악이 될 수도 있고 옷이 될 수도 있고 무슨 소품이 될 수도 있는데 이 장난감은 진짜로 자기 어린 시절의 추억이기 때문에 이건 진짜로 좋은 직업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즐거운 시간 보내서 thank you very much.
행복해 보인다.
되게 행복해 보이시네요, 진짜.
재밌습니다.
아니, 사실은 우리 쭈니형이 피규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저는 신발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알죠, 알죠.
봤어요.
신발 덕후시잖아요.
신발이 한 이백오십 켤레 정도. 예, 있는데.
거실, 거실에다 신발 다 놓지 않았어요?
맞아요. 거실에 신발장만 있어요.
와우.
예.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덕후 라이프로 즐기는 게 있어요?
저도 십 년 가까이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는 덕후가 있는데 제 <laughs> 이제 이용기 팬이어서 뭐, 뭐 포스터, 팬미팅 티켓, 콘서트 티켓, 이용기 뭐 사진 그런 걸 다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이용기?
가장 비싼 돈을 들이고 get한 거 뭐 있어요?
가장 비가, 비싼 거는 이용기의 옷이에요.
네.
제가 경매하고 받았는데 에프티 아일랜드 Hello Hello 뮤직비디오를 네, Hello Hello 입고 찍은 비디오.
Hello 좋아, Hello 좋아. 아, 뮤직비디오까지.
뮤직비디오.
너무 좋아하는구나.
네. 그래서 태국 가서 팬미팅을 했는데 제가 엄마랑 딱 경매를 했어요. 그래서 백만 원 주고 샀어요. 백만 원 주고 샀어요.
홍기야 어딨니?
형, 형 티셔츠 하나만 주라.
저는 레게를 좋아하잖아요.
레게 덕후.
그래서 저는 레게 덕후인데 어느 정도로 심각했냐면 내 삶이 아예, 아예 다 레게였어.
레게 덕후. 레게 덕후.
뭐 종민이는 친해서 하는데 지나가다가 이것만 보면 막 어, 어, 지, 나중에는 이게 막 뭐라 그러는데 강박이 생겨요.
어, 알지, 알지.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난감도 보면은 빨로초를 세워놔야 되고 중고 팬티까지 다 샀어요.
네.
팬티를 중고로 사는 건
팬티, 그러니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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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말리가 입던 뭐 이런 팬티?
그 정도로 미쳐 있었어요. 어, 예를 들면 그런 것까지 다.
와.
사실은 하하 씨가 자마이카 한번 갔다 오는 거 찍어야 되는데, 아.
와, 난리 나겠다.
나 현모 형수 너무 궁금한데.
아, 저 없어요.
에이.
돈이 드는 덕후는 없, 질은 없고 돈 하나도 안 드는 덕질하는 거는 있어요.
뭐예요?
기록 덕후.
아.
정말 다르다, 달라.
야, 정말.
뭡니까? 한번 들어봅시다.
아.
아니, 그러니까 저의 삶의 모든 거를 이렇게 기록으로 계속 사진이나 영상 이런 것도 날짜별로 쫙 다 기록하는.
메모 덕후.
본인 이제 위인이 될 거니까.
예. 근데 그것도 선, 선배님 자마이카처럼 집착이에요. 그것도 별로 안 좋아요.
근데 사실 성공 라이프 중에 하나가 기록이거든요. 메모.
어, 저 성공할까요?
기억은 믿지 마라. 기록을 믿어라.
네, 그러니까 기억에서 잊혀질까 봐 계속 기록을 해요.
야.
명언이다, 명언.
기억을 기억해라라는 거 있잖아요. 네.
기억을 기억해라?
기억을 기억하라고. 그래서 기록하는 거.
기억을 기록하라.
나중에 박물관 오픈해야죠.
네.
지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이거 적으려고요.
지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이거 적으려고요.
아, 갑자기 전화 받는 줄 알았어.
저도, 저도 메모 엄청 하거든요, 메모.
아, 갑자기 기록, 기록 타임?
네. 메모, 메모.
어.
미친 듯이 합니다, 메모.
어. 사실 저런 게 나중에 가사에 도움도 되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